동현, 동현, 이상, 이상.
아니, 갑자기 어떤 맵이 자동으로 틀어져가지고 영상을 방해해.
동현, 동현, 이상, 이상.
엄마, 엄마, 이상, 이상.
와우, 와우. 엄청 빨라, 이것들. 야, 야, 야.
뭐야, 왜 저래?
너 잘한다.
친구야, 난 끝까지 잊지 않을 거야. <laughs> 내가 이걸 지금 왜 하고 있지?
와, 야, 야, 아우.
제발 다시 그 앱 나오지 마라.
와,
홀로기기!
우와.
Random dice, random dice.
아, 어렵다. 셋, 넷.
뭐야, 왜 넷이야? 세 고른 거 아니었어?
응? 네 개 고르는 거잖아.
방금 빛 하나랑 그리고 빛 둘이랑 빛 셋 골랐잖아.
응.
근데 왜 넷이야 그게?
와, 엄청 빨라.
소리요 지난
야, 너 저리 가.
1분 버텼어. 아, 기생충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어요. 기생충들, 기생충들이. <laughs> 이거 어떻게? 아, 뭐야, 잠깐만. 기생충. 밥 먹고 있는 게 사람들 죄송합니다. 아, 어쩔 수.